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불의 옥잠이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레고 반지의 제왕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이 몇 번째 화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편집 과정 거치면서 계속해서 이제 자르고 붙이고를 하기 때문에 이게 화가 늘어날지 줄어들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현재 그 반지의 제왕 영화를 보면 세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세 번째 반지의 제왕 3의 스토리대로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반지 원정대가 결성이 됐고요. 네, 반지 원정대가 처음에는 이제 좀 고전을 겪고 뿔뿔이 흩어지다가 이제는 이제 여러가지 성과를 올렸어요. 이제 그 사우론의 군대를 로한에서 한번 이제 격퇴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사우론의 이제 그 수장이라고 볼 수 있는 그 사루만의 본거지를 완전히 무너뜨렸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해야 될 게 우리 프로도가 반지를 파괴하기 위한 여행을 계속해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루만의 이제 본진으로 쳐들어갈 그런 준비를 계속해서 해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죠. 히히. 자, 이쪽으로 가는 길이네요. 그쵸? 아, 여기, 이번에 골룸이 좀 필요하겠네요. My precious 골룸. 자, 골룸. 오, The Dead City.
Very nasty place, full of
Nasty place래요.
enemies. Come hobbitses. Very close now. Very close to Mordor.
자, 몰도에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지금 그 사우론의 군대가 있는 그 본진이죠, 본진. 이제 본진이다 보니까 지금 프로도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지금 사우론의 영향력에 굉장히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벌써 이제 사우론의 영향력에 있어가지고 지금 프로도가 자신의 의지를 제대로 되찾지 못하고 지금 끌려다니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우리 프로도가 계속해서 이제 사우론한테 갈라고 반지를 이제 헌납하려고 이제 계속 가고 있는데, 자, 그 사이에 프로도가 저렇게 비틀거리고 있는 사이에 일을 다 처리해야겠습니다. 자,
It's calling to him, Sam.
이거 뭘 하나 주웠는데, 자, 일단 여기 안에 뭐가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자, 플레이한 지가 일주일이 다 돼가지고, 일주일이 넘게 돼가지고 이제 퍼즐이 기억이 안 나네요. 제가 머리가 좀 약간 기억력이 많이 안 좋아서 한번 풀었던 거를 잘 기억을 못해요. 어떻게 했는지. 사람 이름도 되게 못 외우고, 명칭 이름 못 외우고, 막 길 못 찾고 <laughs> 이렇습니다.
It's calling to him, Sam.
자, 여기 하나 더 있네. 자, 여기서 또, 자, 이걸로 당겨줄게요. 오! 머리 위로 떨어진 줄 알았네요. 자, 우리 프로도 역시 계속해서 정신 못 차리고 있죠, 그쵸? 프로도 네가 있을 곳은 그게 아니야. 뒤로 좀 물러나게 해줘야겠습니다. 너무, 자, 한 여기까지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좀 걸어오는데도 좀 시간이 걸리겠죠? 자, 이거 무너뜨려야겠는데요. 무너뜨리겠습니다. 오케이! 됐어! 그렇죠. 나이스. 자, 조립을 좀 해야겠는데요. 이 블럭들이 혼자 알아서 이동을 하네요. 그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아, 이 프로도 이거 정신 못 차리고 말이야. 자, 이거를 갖다 어딜 던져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자, 이거 좀 깨볼까요? 뭐 추가적으로 나올 게 있는지. 이 던질만한, 자, 던질만한 곳이 필요한 것 같은데. 자, 여기 뭐 던지는 거 있나요? 아, 여기 던지라고, 여기 던지라고? 오케이. 아이, 뭐하냐? 어느새 여기까지 갔어. 아, 이게 혼자 내버려두면 이게 지금 완전 절제가 안 되네요. 그쵸? 컨트롤이 안 되네. 자, 이렇게 던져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지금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나오는 지금 이 상태에서도, 자, 땡겨! 프로도는 앞으로 가고 있어요. 아, 이거, 이 프로도가 필요하네요. 그쵸? 자, 우리 불쌍한 호빗. 재수없게 본인의 의지가 아니죠. 본인의 의지가 아닌 그냥 타인의 의지로 이제 괜히 반지를 챙기게 돼가지고 어려운 일에 휘말렸습니다. 목숨을 위협받고 있죠. 자, 바닥을 조립을 해주고, 그 다음에 밀겠습니다. 자, 밀어서 떨어뜨리면 될 것 같죠? 나이스! 오케이. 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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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빰빠라밤. 됐어요. 밀어, 밀어. 밀어서 올리라고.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힘들었어요.
오! 사우론이 완전 눈치를 챈 것 같죠? 안됩니다. 나죽을 또 나왔어요.
아, 반지의 기운이 느껴진다.
또 이제 잔뜩 나왔어요. 반지 찾으려고 나온 것 같은데 수색하려고. 에헤, 나는 오크, 우리는 오크다.
Hobbits, we climb. We must climb.
자, 본의 아니게 암벽 등반을 또 하고 있죠. 굉장히 미끄러워 보이는데 바위들이 말이죠. 자, 아짜, 아이짜. 자, 떨어지면 그냥 박살 나겠죠. 천길 난 떨어지로 그냥 떨어지는 겁니다. 자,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죠. 자, 동굴이니까 우리 프로도가 필요하겠네요. 자, 오! 아예 그냥 천장에서 이제 매달려서 갈 수도 있어요. 엄청납니다. 자, 밀어볼까요? 자, 된 것 같죠? 이것도 밀어보겠습니다. 밀려면, 자, 약간의 블럭이 좀 필요해 보이는데요, 그쵸? 여기서 블럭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샘으로 말이죠. 자, 뭘 보일 거, 자, 여기 블럭이 있었네요, 바닥에. 바닥에 블럭들이 묻혀져 있었습니다. 이걸 밀어서 이것을 계단 삼아 올라가면 되겠죠? 됐어요! Come master! 자, 이쪽으로 아직 가지 말고 우리 프로도로 여기 한번 밝혀볼까요? 뭐죠 이건? 자, 여기 이걸로 이 거미줄을 깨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Come here, Sam. 땡겨! 그렇지. 거의 떨어질 뻔했어요. 됐습니다. 오케이. 자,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도록 하죠. 근데 위쪽은 되게 경계가 삼엄하지가 않네요. 그렇죠? 자, 이쪽은 완전히 막혀 있고요. 자, 우리 골룸이 필요하겠네요. 올라가려면. 자, 점점 거미줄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왜 이렇게 거미줄이 보이고 있을까요?
자, 이거를 밀거나 뭐 하는 것 같은데. 아이고! 아, 여기 조립하는 게 있죠, 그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렛대 그걸 이용하는 건가? 아, 맞네요. 자, 됐습니다. 자, 여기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후. 자, 여기서도 퍼즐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반지의 제왕, 이 레고 반지의 제왕이 솔직히 다른 레고 시리즈에 비해서 그렇게 유명하진 않잖아요. 제가 봤을 땐 그 이유가 이 반지의 제왕 시리즈가 조금 정서가 많이 어두워요. 물론 이 영화 자체가 밝진 않아요. 그쵸? 내용이 밝지도 않고 배경이 계속 뭐 암울하고 항상 위기이기 때문에 게임 분위기가 밝지는 않지만 이 게임 자체도 좀 밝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게임 그 색상 자체도요.
Just rest a bit.
너무 어둡게 만드는 것 같아요.
You're exhausted.
자, 완전 탈진했어요.
That Gollum. This place. That thing around your neck.
자, 골룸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I could carry it for a while. Carry it for a while.
자, 반지를 대신해서 운반해주겠다고 하니까 지금 프로도가 완전히 신뢰를 잃었죠, 우리 샘한테.
I don't want to keep it.
See? He wants it for himself.
자, 우리 골룸이 옆에서 거들고 있습니다.
I just want to help.
Go home. You can't help me anymore.
자, 우리 샘을 이제 반지에 욕심내는 사람으로 이게 착각을 해가지고 네, 샘을 내쳤죠? 우리 골룸은 이제 드디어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샘이 없어지면 우리 프로도가 위험에 처했을 때 그때 반지를 회수하면 되니까 훨씬 더 좋겠죠?
I don't think I want to.
자, 이 터널 안으로 들어가라고 하는데 계속 점점 거미줄이 많아지고 있어요.
No.
Orcs is coming here sometimes.
자, 오크들이, 오! 이거 봐! 우! 징그러. 징그럽죠, 그쵸? 엄청 많죠? 아이고, 아우! 바글바글 하네요, 우리. <laughs> 거미들이 너무 많네. 자, 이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별로 필요 없는 거죠? 메인 퀘스트랑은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저리가 이 더러운 더러운 녀석들아. 으, 거미줄.
아이고, 씨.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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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왕거미 있어. 완전 크다. 그쵸? 그 예전에 그 영화도 있지 않나요, 왜? 그 제가 되게 어릴 때 봤었는데, 그 거미와 관련된 영화가 꽤 있잖아요. 그쵸? 아, 여기서 이걸 좀 해야 되나 보다. 자, 여기서, 자, 이 거미들을 쫓아내고 골룸이 올라갈 수가 있겠네요. 그 제목은 기억이 안 나는데, 막 이제 거미가 막 사람들을 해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거미가 막 사람들 몸속에서 번식하고 막, 그래서 막 사람들 죽이고, 나중에 그래서 막 주인공이 막 어미거미라고 해야 되나? 그 거미를 막 잡아서 족치는, 힘들게 싸워서 이기는 그런 영화였던 것 같은데, 기회 되면 다 한번 다시 보고 싶네요. 어릴 때 굉장히 재밌게 봤고, 또 영화 많이 했어요, TV에서도. 재밌었습니다. 자, 우리 프로도가 올라와야지. 또 이제 건전지 없이 빛나는 이 라이트닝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 프로도가 올라와야겠죠. 됐어. 저리가 이 더러운 벌레들아. 어이구. 자, 이 그 큰 거미랑 싸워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죠, 지금. 저거 지금 방금 지나갔죠? 프로도가 이길 수 있을 리가 만무한데, 보니까 크기를 보니까 말이죠. 여기는 뭐 그냥 한 더미 있네요. 아예 그냥 홍수네, 홍수. 거미바다. 자, 이거를 아예 그냥 이걸 바꿔야겠다. 자꾸 나오니까. 아, 저리가! 더러운 녀석들. 저리가 이 징그러운 녀석들아. 자, 조립해서 자, 올라갈 수 있는 길을 만들겠습니다. 어우, 거미가 엄청 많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 거미, 이렇게 거미를 많이 이렇게 부화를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또 뭐라고 해야 되나요? 먹이가 많이 풍부하니까 또 이제 자신의 새끼를 많이 깔 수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 예전에 또 그런 기억이 나요. 제가 예전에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예전에 제가 살던 집에서 거미가 이제 종종 출몰을 해가지고 집에 집을 짓더라고요. 집에 집을 지었었는데, 아, 이걸 여기다 던지는 거구나. 오케이. 근데 그래서 이제 거미가 이제 맨날 집을 지어가지고 거미줄을 이제 없애고 그랬는데, 저희 집에 이제 쌀독에 쌀벌레 이렇게 바구미 같은 애들 있잖아요. 그쵸? 바구미 같은 애들을 이제 잡아가지고 막 먹이로 주고 <laughs> 그렇기도 했습니다.
자, 이 골룸이 여기에 그 거미가 있다는 것을 알고 이런 어려움에 처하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로 데려온 거죠. 유인했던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 있는 거미는 그 프로도를 먹으면서, 근데 만약에 거미가 프로도를 먹는다 하더라도 오! 뭐야 이것도 런닝맨이야, 런닝맨? 아우, 쫓아온다, 씨. 골룸이나 먹어, 나 먹지 말고. 아! 후! 내놔! 내놔! 골룸, my precious. 내놔! 자, 힘에서 골룸이 안 되네요, 그쵸? 완력에서 안 됩니다.
I have to destroy Smeagol.
자, 하지만 골룸이 쉽게 포기하지 않죠? 꺼져! 아! 아, 드디어 떨쳐냈어요. 골룸을. 항상 눈에 가시였죠. 우리 눈에 가시. 역겹고 정말 비호감이고 friendly하지 않은.
So sorry, Sam. So sorry.
오! 위에서 뭔가 내려보고 있어요. The Secret Stairs인가? 뭐라고 읽어야 돼? 자, 이렇게 거미의 지금 동굴로 들어오게 됐는데 아직까지 거미랑 직접적인 전투는 벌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거미로부터 도망쳤죠, 그쵸? 후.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